저는 천호동에 있는 다성시티 아파트 주민회장입니다. 설치가 가능한 세대는 대부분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태양광을 저희 아파트가 설치하고 나서 주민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. 사전 답사나 뭐 사전 미팅도 여러 번 해서 솔라테라스를 선정하게 됐고요. 제품에 대한 신뢰를 가질 수 있고 또 설치도 되게 친절하게 잘 해주셔서 주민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. 보통 한 오만 원, 뭐 육만 원 이렇게 썼었는데 태양광 판넬을 달고 뭐 삼만 원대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되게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에너지 절약, 그리고 뭐 지구를 살릴 수 있는 또 뭐 좋은 그런 취지 다 만족하시고 계세요. 지금은 설치하신 분들이 매우 좋아합니다. 밖에서 저희 아파트가 되게 잘 보여요. 근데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니까 입면이 좀 다양화됐습니다. 그래서 멀리서 볼 때 뭔가 좀 있어 보이는 아파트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도가 되게 높습니다. 멋있어요, 솔직히 말씀드리면. 자기 자신의 도덕적인 만족감, 경제적인 만족감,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일, 지금으로 할 수 있는 일 중에는 태양광 판넬을 설치하는 게 제일 좋은 일이라고, 제일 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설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분명히 좀 만족하실 겁니다. 정말로 좋아요.
은평구에 사는 송민정입니다. 평소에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저는 원자력 설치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가졌기 때문에 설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당연하게 갖게 된 케이스예요. 저는. 평소에 한 사, 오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. 태양광을 옥상에 두 개 설치하고 나서는 구천 원, 만 원 요 정도로 나와요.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저희 집에 지인들이 많이 놀러 왔는데 계속 에어컨에 튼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부러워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는 옥상에 태양광 두 개 설치해서 별로 안 나온다고 자랑을 했죠. 그랬더니 그거 보고 이제 당장 설치를 하겠다 이러면서 한 열 분이 넘게 설치했어요. 이렇게 서울시에서 지원해줘서 내가 낸 세금을 내가 내 풍요를 위해서 누리는 건데 왜 고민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. 네.
평소에 미니 태양광에 관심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전기요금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도 했었고, 그리고 아는 동생 집에 가서 보니까 되게 비쌀 것 같았는데 보조금으로 대부분 충당이 되고 음, 뭐 자부담금도 별로 들지 않아서 부담도 없겠다 싶었고, 요즘 지나가다가 아파트에 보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게 됐어요. 저는 처음에 설치를 딱 하고 나서는 그냥 신기했어요. 재밌고 인버터의 발전량이 숫자로 다 보이니까 그게 굉장히 좋았어요. 하루 발전량, 누적 발전량, 실시간 발전량 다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전기요금도 실제로 절감이 되는 게 느껴지고요. 보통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.
지난달에는 칠천오백, 육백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것 같아요, 전기요금이. 저는 어, 사십만 원 조금 넘게 보조금을 받아서 설치를 했는데요. 보조금 받은 사십여만 원은 어차피 제가 낸 세금이라서 세금, 제가 낸 세금도 돌려받는 느낌도 들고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고 지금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.
저희가 지금 임대동까지 합쳐서 한 백삼십 개 정도 설치가 돼 있어요. 제일 목적은 관리비를 줄이려고 했던 거예요. 전기 요금을 한번 줄여보자. 이렇게 시작돼서 미니태양광 요거를 한번 해서 해보자. 한 달 전기요금이 뭐 한 십만 원 이상은 나오셨는데 그 태양광을 그분은 두 개를 설치하셨어요. 그래서 그 두 대를 달고 다음 달 전기요금이 에어컨도 돌리고 이렇게 전달이랑 똑같이 쓰셨는데도 육만 칠천 원밖에 안 나오셨더라고요. 예. 아, 검침할 때마다 아, 아, 내가 일을 좀 제대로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, 예, 들어요. 예.